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생방송으로 <clears throat> 진행하는 굿모닝 경매, 오늘도 활기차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 또 새로운 월요일 아침입니다. 아, 여러분들 오늘은 금요일인 것처럼, 월요일이 아니고 <laughs> 금요일인 것처럼 또 하루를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사 나누면서 출발해 볼게요. 잠깐만요. 자, 들어갑니다. 자, 네, 우리 홍현님 안녕하세요. 케이스쿼시님, 크로바님, 한홍님, 빨간모자님, 조상현님, 어허, 아내의 원준님, 황영민님, 작은여인님, 주춘이님, 박숙화님, 호야님, 연예인맘님, 비광님, 경계팀님, 풍요부자님, 토리뱅님, 올리브스토리님, 차원범님, 고든나무님, 이루자님, 황영화님, 부자수검님, 잉동월천님, 김영선님, 빵렌지님, 털장 방비장님, 경학행님까지 반갑습니다. 말미에 또 인사 나눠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주제로 넘어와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회원님의 <clears throat> 재미난 질문이었었어요. 재미난 질문 어, 내용인데 여러분들하고 함께 이 내용을 공유하면 여러분들이 경매의 기술, 어, 그것도 돈 되는 기술, 유치권이지만 크, 어, 크게 문제없이 여러분들 입찰 들어갈 수 있는, 그러나 정확하게 명확하게 판단해야 되는 부분들, 요걸 한번 사건을 보면서 얘기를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잠깐만요. 네, 이미 낙찰은 된 거예요. <clears throat> 낙찰은 된 건데 뭐 아주 재미난 질문이었어요. 왜냐면 뭐였냐면, 여기 지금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게 물건이 원래 감정은 이제 십팔 년도에 나온 물건이었고요. 지금 감정이 이억 사천삼백 그 당시, 그죠? 어, 그리고 이제 계속 경-, 경매가 진행이 되면서 낙찰이 됐습니다. 두 명이 들어와서 낙찰이 됐는데 미납했어요, 이분이. 그랬는데요, 재미나게도 그로부터 몇 개월 안 지났죠. 삼 개월? 삼월 달이었다가 유월 달에 낙찰 또 됐으니까 삼 개월 만에 이거보다 오히려 더 약간 높은 금액에 일억 삼천, 여섯 명이나 들어왔고요. 그런데 이때는 낙찰을 받았고 더 높게 써서 미납도 하지 않고 결국에는 배당 종결까지 마무리가 되어졌습니다. 아니, 왜 입찰가를 오히려 오백만 원을 더 적게 쓴 물건은, 아, 이, 저, 물 적게 썼을 때는 미납을 했는데 분명히 다른 요인이 생긴 건 아닐 텐데 어떻게 금액을 더 높게 당당하게 쓰고 이걸 낙찰가를 받아갈 수 있었을까? 예, 이런 질문이었는데요. 어, 어, 문제가 뭔가 있었겠죠. 이분도 그냥 미납을 했을 것, 것 같지는 않고, 그래서 물건을 한번 봤더니, 어, 대지권, 대지권이 이제 사 점 이 평이 있고요. 건물 면적이 이십오 평, 예, 전용이, 전용이 이십오 평이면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나오고 꽤 괜찮죠. 음, 물건은 뭐 이런 물건입니다.
자, 예, 어, 요즘식으로 좀 지어진 물건으로 보여지네요. 그죠? 간석역이 근처에 위치해 있고 주변에 이제 대단지 아파트가 존재하는 걸로 봐서는 주변 상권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왼쪽에 이제 초등학교도 어, 가정법원도 있고 상업지역이 굉장히 발달돼 있죠. 예, 어, 나름대로 괜찮은 위치에 있는 물건이 아닌가 싶은데요. 음, 내용을 봤더니 뭐 참고사항 해가지고 어떤 신경 써야 될 내용이 좀 진하게 나옵니다. 공부상 인천광역시 남구 주안동 모모이나 행정구역 변경으로 인하여 주소 변경되었으니 입찰 참고바람. 큰 의미는 없죠. 그러나 뭐 그냥 이런 내용이 있구나 라는 걸 보시면 되겠고요. 십칠 층에 칠 층이고, 그리고 우선 임차인 문제였을까? 를 봤더니 임차인도 말소 기준 권리보다 날짜가 전입이 늦기 때문에 어차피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낙찰자는 인수할 내용이 없죠. 배당용을 했든 안 했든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 부분은 문제가 안 되는데 왜 미납을 했을까? 그리고 내용을 쭉 내려다 보는데 권리적으로도 가처분이 있는 것도 아니고 특별히 신경 쓸 권리는 없는데 선순위 인수사항도 없고요. 말소 기준 권리 밑으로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당연히 소멸되어지는 거니까요. 어, 그래서 봤더니 아하, 유치권이 있구나. 유치권이 있어. 그래서 내용을 볼게요. 십팔 년도 이월 팔일 주식회사 보미건설로부터 공사대금 백칠십팔억. 와우, 굉장하죠. 채권을 위하여 유치권 신고서가 제출되었으나 그 성립 여부는 불분명함. 항상 여러분들 잘 모르겠음. 법원은요, 어, 담임 법관은 항상 요렇게 표기를 합니다. 이게 성립이 돼도 불분명함 이러고 성립이 안 되는 것 같아도 불분명함 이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파악하는 건 여러분들이 파악을 해야 돼요. 그런데요, 여러 실전을 말씀을 드려보면 유치권 같은 경우는 분명히 성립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걸 성립이 되게끔 해가지고 승소하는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 진짜예요. 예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자, 유치권 신고를 하게 되면 결국에는 한 번은 법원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죠? 근데 판결을 받을 때 점유관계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 분명히 점유도 안 했어요. 어, 어떤 다가구 물건이었는데 어, 뭐 심지어 간접 점유도 점유를 인정을 하니까 뭐 현수막을 걸어놓는다든지 아니면 뭐 종이로 에이포 용지에다가 뭐 이 물건은 유치권 행사 중 뭐 이 종이를 건들면 법적인 뭐를 받을 수 있고 막 이런 식으로 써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것도 없었어요. 네. 유치권 신고도 뭐 며칠 전에 신청이 된 것 같고, 그죠? 그러면 자, 유치권이 성립이 되는 요건 중에서 이런 상황 가운데서는 뭐가 제일 중요하게 빠졌죠? 바로 점유죠. 점유가 인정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물론 건축과 관련한 것은 함께 맞더라고요. 근데 점유가 인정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성립이 안 되는 조건이었어요. 근데 인정을 받게 됩니다. 어떻게 인정이 받게 되는 줄 아세요?
거기에 살고 있는 한 호실에 다가구 한 호실에 어떤 사람을, 이건 제가 이렇게 모략하는 게 아니라 추측입니다. 추측. 추측입니다. 어, 추후에 알아보니까 어때요? 어떤 분을 접촉을 해가지고 거기 살고 원래 있었던 임차인들 중에 한 분을 접촉해가지고 어, 같이 점유를 했던 것처럼 이렇게 말을 맞춘 것 같아요. 어디까지나 추측입니다, 여러분. 그죠? <laughs> 그죠? 네. 점유 인정이 됐을까 안 됐을까? 인정이 됐어요. 인정이 됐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항상 어, 그런 모든 부분들에 대해서 유치권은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만반의 준비를 잘 하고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강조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걸 알고 있어요. 알고 있기 때문에 담임 법관들도 항상 유치권 신고가 들어오면 어, 그 성립 여부는 불분명하다라고 항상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알겠죠? 자, 본건 출입문에 유치권 행사 중임을 알리는 경고문이 부착되어 있고 문은 외부에서 봉인되어 있음. 누가 봐도 이거는 당당하게 점유뿐만 아니라 실제로 공사되고 건, 벌써 건설회사잖아요. 건설회사 지은 지 몇 년 되지도 않았고요. 자, 이거는 성립이 돼 딱 봐도 그냥 성립이 될 가능성이 일단 되게 높습니다. 자, 그러면 백칠십팔억이나 지금 유치권이 걸려있는데 내가 이 호실을 받는 게 마땅한 일인가요? 그렇지 않겠죠? 근데요, 이 백칠십팔억에 대한 것은 어떤 상황일까요? 이 전체 건물 어, 전체에 대해서 아마 공사한 어떤 그런 내용에 대한 유치권 행사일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 백칠십팔억이니까 패스 이게 아니라, 그죠? 전화해서 나는 한 개의 호실을 낙찰받을 건데, 자, 이 호실을 받기 위해서는 얼마에 해당되어지는 비용을 지불하면 내, 어, 내가 등기할 수 있게 해줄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협의를 해볼 필요가 있겠죠. 그분도 전체에 대한 백칠십팔억을 요구하는 거지 한 호실을 갖는 사람한테 요구할 리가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부분을 파악해 봤을 때 아마 추측컨대 어, 요 내용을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 등기사항 내용을 보잖아요. 아이고, 잠깐만요. 됐, 어, 좀 느리네요. 뭔가 끊겨요. 천천히 내려볼게요. 잠깐만요. 네. 자, 여기 보시면 주식회사 보호 땡땡 있는데 이게 보미건설이에요. 보미건설. 예. 어, 그리고 밑에 이 보미건설이 강제경매 신청을 했죠. 그러니까 유치권, 확실한 유치권이 있기 때문에 그 유치권이 성립이 됨이 확실하고 그걸 근거로 십일 년도에 가압류를 걸지 않았을까? 가압류를 걸지 않았을까? 그죠? 그리고 어때요? 어, 십칠 년도에 이르러서는 강제 경매 신청까지 진행을 해야 하게 되지 않았을까? 왜요? 여기 똑같이 보미건설이었기 때문인 거죠. 근데요, 백칠십팔억이긴 했으나, 했으나 어때요? 일억을, 일억에 대한 내용을, 그죠? 일억에 대한 내용을 가압류 건 거예요. 그러니까 이 호실에 해당된, 어, 할당 금액은, n분의 일 된 금액은, 아, 일억 정도겠구나 라고 우리가 가늠할 수 있는 상황으로 볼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근데요, 중요한 거는 그러면, 어?
등기에도 권리를 신청했으니까 낙찰되고 어쨌든 이 사람이 배당을 받든 못 받든 뭐 경매 신청도 했고 그러면 끝난 거 아닌가요? 그럴 수 있는데 등기상에서는 끝난 게 맞습니다. 그러나 유치권 신고가 들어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그건 또 따로 확인을 해봐야 돼요. 자, 아, 이 일억만 주면 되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확인을 다시 한번 해봐야 돼요. 만약에 여기서 배당받지 못한다면 유치권을 신고했던 어, 기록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도 여-, 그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어떤 대응을 하지 않고서는 이것을 온전히 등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반드시 확인했어야 되는 거겠죠. 그죠? 자, 그러면 어떤 상황으로 이건 낙찰이 되어졌고 어떻게 됐을까? 요거를 한번 연상해서 추측을 해보면, 자, 한번 보자고요. 제가 궁금해서 <clears throat> 현재 이 물건이 얼마였는지를 한번 찾아, 시세가 어떻게 되는지 찾아봤거든요. 현재 시세는 삼억 정도 하더라고요. 삼억보다 좀 높게 삼억 오천에 나온 물건도 있고요. 한 이억 칠천, 팔천에 나온 물건도 있습니다. 지금 매매 물건이. 그래서 저는 삼억 정도로 보았을 때 당시 이, 이거 낙찰받을 당시 이천이십일 년도 삼월에서 유월 사이에 <clears throat> 시세로 보았을 때에는 한 칠천, 예, 이억 칠천, 팔천 정도로 보여지더라고요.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어, 이분들은 잘 받은 걸까요? 일단 권리적으로 유치권 말고는 임차인은 신경 쓸 내용이 없는 상황이었죠. 그죠? 기억나시죠, 여러분? 음, 그렇다면 만약에 아까 보니까요, 일억 삼천에 낙찰이 됐더라도, 이천오백에 낙찰이 됐더라도 앞에 은행 근저당 금액이 높기 때문에 은행이 백 퍼센트 배당을 다 받아요. 주식회사 보미건설은 그 가압류 금액을 받기가 어려워요. 십 원도 못 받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유치권 신고가 따로 없었으면 이걸로 종결인데 유치권 신고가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신경을 써야 된다 그랬죠. 자, 그러면 아까 상황 정황상으로 보았을 때 보미건설이 얼마를 원하고 있어요? 이 호실에 대해서 일억 정도를 요구하고 있어요. 그죠? 자, 그럼 추가, 추가적으로 일억 삼천에 낙찰받은 사람이 보미건설에게 유치권 신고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일억을 더 줘서 이억 삼천에 이 물건을 가져오게 되는 걸로 우리가 계산을 한번 해보자고요. 그럼 잘 가져온 걸까요? 잘못 가져온 걸까요? 당시 시세는 이억 칠천 정도 했던 것으로 예상한다면 우리는 이억 삼천에 낙찰받은 거기 때문에 사천에 무려, 사, 무려 사천만 원에 대한 이익을 본 거겠죠. 나쁘지 않은 투자죠. 그죠? 자, 근데요. 근데 일억 이천오백에 낙찰받으신 분은 왜 미납을 했을까요? 그죠? 제 생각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모르겠습니다.
대출에 대한 준비를 안 했던 것 같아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보세요, 여러분. 유치권 신고, 유치권 신고가 있으면 유치권 신고된 금액만큼은 은행에서 불안하기 때문에 대출을 안 해줍니다. 그러니까 자, 유치권은 성립이 되냐 안 되냐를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유치권 때문에 대출이 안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부분 또한 잘 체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제 생각에는 이분이 감안했을 거예요. 아, 안 되면 일억을 줘야 되는구나 라고 감안했는데 일단 뭐 등기를 뭐 이게 대출이 나와야지, 이거 자금 납부를 하든가 하지. 예? 당연히 대출이 나올 줄 알고 이분이 했을 거예요. 아, 제 생각에 추측이에요, 추측. 왜냐하면 그런 걸 많이 놓쳐서 그래요. 근데 은행 입장에서도 이게 불안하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유치권을 신고된 그 부분만큼은 대출해 줄 수 있는 비용에서 빼고 대출이 나온단 말이에요, 대부분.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간과하고 놓치고 조사가 되지 않았을까. 일단 사료가 되고요. 예, 그러나 뭐 다른 이유일 수도 있습니다. 어, 막상 낙찰은 받았는데 따로 내가 이 부분에 대해서 돈을 어, 지불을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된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들어왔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이렇게 유찰시키고 이 정도 금액대에서 들어왔다라는 것은 일억을 내가 따로 줘야 된다라는 걸 알고 들어왔을 것으로 전 사료가 되거든요. 그죠? 예, 그런 상황으로 보았을 땐 대출 문제까지는 체크를 하지 못했을까? 일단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이 부분은 이분은 낙찰을 잘 받았죠. 예, 그런 겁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두 가지 드리고 싶은 교훈은, 유치권이 있을 경우엔 그만큼 대출이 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사전에 조사하고 확인하고 준비해라. 또 한 가지는, 자, 유치권 금액이 크다 그래서 물건의 가치보다 월등히 높아서 에이 뭐야 그리고 포기하지 말고, 우리 호실에 대한 금액은, 우리 호실에 대해서 요구하고자 하는 금액은 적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만 명확하게 파악하고 그에 따라서 많은 횟수를 유찰시킬 된 가운데 여러분들이 입찰에 들어가면 전혀 문제없이 물건을 받을 수 있다. 두 가지의 상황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간혹 가다 보면 좀 더 실전적인 팁을 하나 더 말씀을 드려보면, 자, 지금처럼 이 보미건설은 당당한 거예요. 본인이 유치권 존재가 확실하고, 어, 그리고 너무 억울하고 점유도 잘했고 했기 때문에 전화를 하면 나 얼마 주면 됩니다. 어떤 내역입니다. 내역서까지 보내주고 정말 협조를 잘합니다. 잘하는데요. 뭔가 조금 어, 이게 유치권인지 아닌지 뭔가 좀 어, 구린 향기가 나는 느낌이 든다. 그러면 어때요? 어떤, 벌써 여러분들이 조사를 해보고 전화를 해보면 어때요?
비협조적인 경우가 많고요. 대답을 회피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물론 진짜인데 성격상 그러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입장 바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억울한 유치권자야. 진짜 내 돈 들여가지고 절반은 내 돈 들여가지고 이미 선납금 다 하고 공사했는데 십 원도 못 받아서 얼마나 억울해. 복장 터져. 누가 물어본다면 여러분 대답을 회피할 것 같아요? 내역서 보내달라면 안 보내줄 것 같아요? 다 보내줘요? 에? 이해되시죠, 여러분? 사실은 우리가 조사하는 과정 가운데에서도 많은 진위 자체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이런 어떤 항상 조사를 할 때에도 판단을 할 때에도 상대방의 입장과 생각을 잘 고려하면서 조사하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잘 유치권이 뭐 있다 하더라도 충분히 그런 것들을 파헤쳐 나가면서 우리 것으로 만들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특수물건이 나오더라도 어, 피하지 말고 담대하게 천천히 분석하면서 조사해 봐라. 예, 그 속에 진주가 있다. 아, 요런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네요. 그래요. 오늘도 도움이 됐으면 바람이고 인사 나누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네. 어, 오늘은 실전 경매입니다. 많은 공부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윤주님, 네, 감사합니다. 제로 심심이님, 많은 분들께 인사 주셨고, 물랄라님, 아, 진짜 그러네요. 떠올려보니 당당한 유치권자와 피하는 유치권자가 있었어요. 맞는 말씀이죠. 우리 물랄라님 경험에서 나오는 아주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해피스프님, 겁먹지 말고 차근차근 해볼만 하겠네요. 당연하죠. 예, 크리스탄 눈부신 구조님, 유치권 무쩌 무쩌워요. 어, 그럴 땐 이멘토님과 함께. 그럼요. 예, 언제든지 물어보십시오. 예, 얼마 전에도 목욕탕과 관련된 유치권 문제가 있었는데, 어, 거기다가 뭐 미등기 물건이었다가 또 보였죠? 어, 좀 복잡했어요. 예. 근데 일단 우리 회원님들이 조사를 잘 했고, 어, 그 부분에서 피드백을 줬는데요. 방법이 있든가요? 없든가요? 있어요. 있어요. 무조건 있어요. 무조건 있어요. 예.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해서 깊게 조사를 안 해서 모르고 그냥 다 지나갔을 뿐인 거예요. 그죠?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면 다 길이 있으니까요. 노-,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음흠. 어, 유치권 물건 조사하고 도전해 봐야겠네요. 그럼요. 김영실님. 네, 이승호님, 오늘 대단한 공부네요. 아, 그런가요? 아, 별거 아니에요. 그럼요. 찬찬히 여러분들이, 어, 만약에 그런 어떤 태클을 거신 분들이 있다면 대화하면서, 법정지상권도 마찬가지예요. 그 부분에서 태클 거신 분들이 있으면 그분과 대화하고, 어, 건물주가 틀리면 건물을 갖고 있는 분하고 얘기하고 이 사람이 원하는 게 뭔지, 그 비용이 얼마인지, 음, 예, 그거 계산하고 그만큼 내가 차감해서 들어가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다 방법이 있다, 세상에는. 그죠? 음흠. 그래요. 아, 또 많은 분들이 서로 간에 인사 나누셨네요. 아, 좋습니다. 네. 하하. 그래요. 민숙, 아, 국민숙님, 네.
아, 국민숙이 아니라 이 저기 민숙, 쿡이 이제 요리할 때 영어로 쿡이라 그러잖아요. 예. 요리 전문가신가 봐요. 민숙님이시래요. 예, 그러니까 <laughs> 유치권 문제 잘 배웠습니다. 그래요. 제가 무척 궁금했던 내용인데 고맙습니다. 띠띠빵빵님. 네, 유치권 무조건 패스였는데 야, 패스하면 안 돼요. 그래요. 좋습니다. 아, 긍정적인 이야기들 저도 보람있고 좋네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렇게 달라지는 모습, 도전하는 모습, 열정을 다시 갖는 모습 보면 저도 얼마나 반가운지 모릅니다. 그래요, 여러분들. 오늘도 이렇게 유한한 인생에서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행복한 부자가 되고 싶다면 굿모닝 경매 함께 하시죠. 저는 또 내일 아침에 활기찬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베프옥션의 이성재 멘토였습니다. 여러분, 우리 같이 잘 되십시다. 감사합니다. 화이팅!